한국에서 건조된 이란 해군의 무인기 항모인 Shahid Bagheri입니다. 이란 해군에서 운용 중인 이 드론 항모는 태생이 군함은 아니었고 원래는 민간 상선이었는데요. 한국 현대중공업에서 이천 년도에 건조한 페라린이란 컨테이너선을 개조해서 만든 드론용 캐리어입니다. 이 배의 길이는 이백사십 미터이고 배수량은 대략 사만 일천 톤 정도이며 상선의 넓은 갑판에다 백팔십 미터 길이의 비행갑판과 경사대까지 추가하는 개조를 거친 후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취역하였습니다. 이란 해군에서는 샤헤드 일삼육이나 모하제르 식스, 아바빌 같은 다양한 종류의 드론과 헬리콥터들을 이 배에서 운용하고 있는데요. 상선을 개조한 배이기 때문에 방어력이 취약하고 속도가 느리며 내부 구조가 최적화되어 있지 못한 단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민간 플랫폼을 활용했기 때문에 빠르게 전력화가 가능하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대형 플랫폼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도 존재하는데요. 국제사회의 제재를 받고 있는 이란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이란 해군에서는 일본의 스미토모 중공업에서 건조한 유조선을 개조해서 전진 기지함으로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